아, 예. 참, 아니, 그러면 사실 우리 에일리 씨가 영어권이에요, 고향이. 그죠?
그쵸?
예, 그래서 오늘 또 글로벌하게, 예, 우리 팬 여러분들께, 예, 에일리 보여줄 게 또 홍보도 해주시고, 그리고 저 전국 노래자랑, 예, 예,
전국 노래자랑 이름이 영어로 있어요?
Global
National
Sing Song Festival.
Singing Song Festival?
오케이, 예.
National Song Festival.
아, National Song Festival이 전국 노래자랑입니다, 여러분.
네.
예. 그걸 또 첫 회니까, 예.
또 이제 이게 이제 또 글로벌적으로 방송이 될 수도 있으니까.
쭉쭉 뻗어나갈 수 있고, 예.
<laughs> 네. To all the National Song Festival fans out there, I hope you guys show lots of love and support for Shinyoung Unnie and her debut as the new MC for this program. Yes, please continue to show your love and support. Thank you. <laughs>
너무 감동이에요.
다 알아들으셔가지고 지금 다 감동받으셨어요.
너무 감동이에요. 감동이죠?
네.
예. 쭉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다가 신영원님, 오케이, 오케이. 좋은 얘기야. 좋은 얘기야. 아무튼 좋은 얘기고, 사실, 와, 우리 에일리 씨의 보여줄 게는 정말 많이 들었어요.
<laughs>
저도.
아유, 감사합니다.
TV로 보면서도 봤는데, 오늘 이렇게 제대로 에일리의 무대를 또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입니다. 예.
제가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에일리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댄서분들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자, 정말 무대 너무 잘하죠? 네, 저는 들어도 들어도 신기하더라고요. 어떻게 저렇게 노래를 잘할까 그런 생각을 또 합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이 경기도 이 하남시 녹화가 첫 방송으로 나가요. 10월 16일 날. 예, 그래서 이 하남시 이 석자는 제 인생의 한 획을 그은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정말로 정말 때 안 계신데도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그리고 정말 이 하남시 슬로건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정말로. 그래서 제가 한 번에 외웠거든요. 살고 싶은 도시, 도약하는 하남. 예, 우리 또 하남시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이현재 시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현재 하남시장입니다. 여러분 재미있습니까? 지금 우리 김신영 MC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MC로 선별돼가지고 이 42년 전국 노래 자랑을 30년간 한 송해 선생님 뒤를 이어서 선발됐어요. 앞으로 100년 더 하라고 큰 박수 좀 보내주세요.
그리고 더욱 의미 있는 것은 우리 김신영 MC께서 말씀하셨듯이 살고 싶은 도시 도약하는 하남에서 김신영 MC의 첫 방송이 된다는 게 역사의 기록이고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 도약하는 하남.
빨리 하남으로 이사 오세요.
돈 좀 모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신도시가 많더라고요. 그죠? 위례 신도시도 있고, 사실 스타필드 좋아하거든요.
고르세요. 고르세요.
<laughs> 자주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러한 프로그램을 저희 시와 함께 또 우리 여기 최종윤 국회의원님, 강성사무의장님, 시의원님들이 모두 함께 도와주셨습니다.
네.
박수 좀 한번 보내주세요.
자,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시장님, 여기 나오셨는데, 노래는 무조건 불러야 됩니다, 사실.
네. 노래 전에 제가 아까 한 가지 잘 모르는 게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하남시는 지하철이 5개가 있어요.
예.
5호선은 개통됐고 3호선, 9호선은 확정이 됐고 위신선 GTX는 추진 중이고 5개 지하철이 지금 추진되고 있거나 완성되고 있고 또 이 뒤에는 2만 5천 명이 들어가는 K-팝 공연장이 만들어지고 세계적인 영화 창작이 들어와요.
예. 예. 네. 네네. 예. 오.
그러면 그 완성됐을 때 다시 한번 김신영 MC와 KBS가 와서 전국 노래장 2탄을 해주시라고 박수 좀 보내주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약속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 하남 시민 여러분들이 노래해, 노래해 라고 하십니다.
아는 노래가 없어서.
아, 그래도 한 곡이라도, 예. 어떤 노래?
그러면 저 누이 하라고?
누이!
누이.
예.
여기 근데 동생들 앞에서 누이 하면 좀 그런데 동생들 앞에서.
아무거나. 아, 다 동생입니까? 예. 아, 우리 누이 있잖아요. 누이 있잖아요. 예. 누이 앞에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시장님의 누이 한번 큰 박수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마음이 괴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감싸주던 누이, 나의 가슴에 여러분을 향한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돈 좀 모으고 이사 올게요. 감사합니다. 네. 자, 전국 노래자랑 경기도 하남시편, 예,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오늘 무대를 함께 채워주신 우리 하남 시민 여러분, 우리 참가자 여러분들이 지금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과연 전국 노래자랑 영광의 수상자는 누가 될지, 자, 지금 제 손에 있습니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기상은 두 팀입니다. 첫 번째 인기상, 담백하게 아가씨 이성래 축하드립니다. 자, 시상에는 브레이브걸스가 함께해 주십니다. 자, 인기상 두 번째 바로 이동동 사랑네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삼고무를 열심히 쳐주셨죠. 자, 시상에는 역시 우리 브레이브걸스 여러분들이 또 함께해 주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한국무용을 배우셔서 아주 멋진 선을 또 보여주셨죠. 자, 계속해서 장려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끼도 많고, 예, 또 사랑스러운 아이가 있는 아가씨는 아니지만 아가씨입니다. 홍콩 아가씨를 부른 박정아 축하드립니다. 시상에는 우리 장구의 신 박서진 씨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우수상 한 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상 팔순 어머니 선물입니다. 최영대, 최미경, 최미영 삼남매가 불렀던 바다사 축하드립니다. 아, 예. 시상에는 우리 박현빈 씨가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삼남매가 우리 어머니, 예, 팔순 선물로 우수상을 탔습니다. 어머니, 아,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좋으셔서 우셔요. 예, 아이고, 잘 키우셨습니다. 예, 팔순 축하드립니다. 자, 전국 노래자랑 최우수상의 주인공은요, 일단 시상에는 우리 하남시 시장님 이현재 시장님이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최우수상 꼭 학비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진예담 3인곡을 불렀던 우리 진예담 씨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예. 아, 우수상 받고 공부 열심히 해서 우리 하남시를 대표하는 인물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아, 우리 시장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무대에 또 함께 해주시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전국 노래자랑 경기도 하남시, 예, 우리 하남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봤는데요. 너무나 따뜻하게 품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최우수상 수상자의 노래를 다시 한번 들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막내딸 보러 꼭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고 우리 기념사진 찍어요. 예, 기념사진, 예, 기념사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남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인증샷 찍고 싶거든요. 손머리 위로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거 제가 제 SNS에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자, 하나, 둘, 셋, 손머리 하트. 감사합니다. 이쪽도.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소리 씨 올라오세요, 무대 위로.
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홍솔, 홍솔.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내려가겠습니다. 무대 밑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눌게요. 자, 네, 나중에 하겠습니다. 사진 작가님 저희 찍을 겁니다. 작가님. 자, 앞으로 나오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안 됩니다. 예, 나중에 하겠습니다. 지금 해야 돼가지고요. 자, 천천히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스태프팀 형님, 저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한 5분만, 5분에서 10분만. 네. 자, 본인 소지품 잘 챙기시고요.
저희 내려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소지품 잘 챙기시고요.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나가지 말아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협조가 필요합니다. 자, 앞쪽으로 나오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진행팀 안내를 하세요. 나가시라고 안내를 하셔야 나갑니다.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진행팀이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